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라클 채널의 이자영입니다. 나 자신 사랑하기, 자기 사랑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오늘도 행복한 이기주의자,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자기 사랑의 방법은 자책도 걱정도 없다. 예요. 자책감부터 한번 볼까요? 자책감은 우리의 감정적인 에너지를 소모해버려요. 왜 그럴까요? 이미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계속 후회하고 자책하고 이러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자책해도 이미 일어난 일이 없어지진 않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대해서 우리가 뉘우치는 거 있잖아요. 이건 자책감이 아니에요. 자책감은 과거의 일 때문에 현재를 살지 못하고 현재 무기력한 상태가 되는 걸 의미해요. 예를 들면 내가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고, 아, 내가 이런 거는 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한다고 하면 그건 자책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책감의 원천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자녀 자책감. 이거는 어린 시절의 기억이 성인까지 계속 이어지는 그런 감정적인 반응이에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자책감을 유발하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너 한 번만 더 그런 짓 하면 아빠 너 싫어할 거야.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바로 자책감을 자극하는 얘기인데, 우리가 그런 비슷한 상황이 됐을 때 예전에 느꼈던 자책감이 스멀스멀 올라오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스스로가 자초하는 자책감이 있어요. 이거는 법이나 도덕 규범 같은 걸 어겼을 때 스스로 느끼는 거죠. 말실수를 했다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스스로가 굉장히 괴로워하는 거를 이제 스스로 자초하는 자책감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특히 부모가 주입하는 그런 죄책감, 자책감이 있어요. 내가 너를 얼마나 힘들게 키웠는데 내가 너를 위해서 희생했어. 이런 거잖아요. 나는 너 하나만 보고 산다. 이게 다 아이의 마음에 자책감을 심어주는 거고요. 이 목적이 뭐냐면 부모가 자식을 혹은 이런 자책감을 주는 사람은 상대방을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너를 위해서 이런 희생을 하기 때문에 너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해야 돼. 너는 나를 실망시키면 안 돼. 이런 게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 자책감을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당신이 나를 사랑하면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것도 사실은 자책감을 불러일으키는 거거든요. 이거는 내가 기대하는 것대로 상대방이 해주지 않았을 때 그 사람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조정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자책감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자책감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자책감을 딴 사람한테 주거나 혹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자책감 주는 거를 나도 모르게 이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일상생활에서도 우리가 자책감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먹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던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그때 만약에 아, 나 정말 내가 왜 이랬을까? 나 정말 짜증나. 나는 진짜 마음이 너무 약한가 봐. 다이어트 못할 것 같아. 막 이런 식의 반응을 보인다면 어떤 것에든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안 됐을 때 너무 자책하거나 좌절감에 빠지거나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바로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럴 때 그냥 아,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이 음식 먹었네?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 실수를 통해서 다음에는 이런 걸 안 할 수 있을까? 자꾸 눈에 뭐 보이는 게 앞에 있으니까 먹게 되는구나. 그럼 이걸 치워놓을까? 이런 식으로 자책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상황을 나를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찾을 수 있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자책감을 없애기 위한 전략. 일단은 자책감이나 죄책감을 느껴도 과거가 바뀌지 않고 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인식하는 게 중요하겠죠. 가끔 어떤 분들은 본인이 자책감을 느껴야지만 자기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거고 나쁜 사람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에 빠지기도 해요. 근데 사실은 그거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 내가 지금 과거를 통해서 배우고 있는지 혹은 자책감에 빠져서 현재를 놓치고 있는지를 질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내가 과거에 대한 자책감이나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현재 하지 못하고 있는 게 뭔지, 현재 피하고 있는 게 뭔지를 한번 스스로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기 이제 몇 가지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자책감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판단되는 어떤 일을 해보는 거예요. 그게 일부러 나쁜 짓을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신이 과도하게 자책감을 느끼고 있었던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런 부분을 한번 직접 해보라는 거죠. 이거와 관련해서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영상이 있는데요. 제가 이 유튜브 채널 밑에다가 설명에 넣어 놓을게요. 거절당하기 프로젝트라는 걸 해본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굉장히 소심하고 거절당하는 걸 너무너무 싫어하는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걸 어떻게 극복할까 하다가 거절당하기 프로젝트를 한 거예요. 100일 동안 매일매일 거절당할 만한 상황을 계속 만들어가지고 일부러 거절을 당하는 경험을 한 거죠. 근데 이분이 얘기하기를 자기가 그 거절당하는 경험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걸 얻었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 거절당할 만한 그런 상황인데도 거절하지 않고 해준 사람도 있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채널 한번 보시고요. 자책감이나 불안에 대해서도 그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게 한번 더 해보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 보는 것도 하나 방법일 수 있어요. 그렇다면 걱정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제가 걱정 많으신 분들 상담할 때 많이 쓰는 건데요. 걱정 시간을 만들어요. 편한 시간으로 해서 예를 들면 오후 3시 자기가 좀 여유가 있을 때로 해서 하루에 30분 이렇게 정하셔도 돼요. 걱정하는 시간을 따로 만들어 놓는 거에 좋은 점은 뭐냐면요. 그 시간에는 정말 걱정을 많이 해요. 모든 걱정은 그 시간에 몰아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머지 시간은 걱정하지 않는 거죠. 걱정이 떠오를 때마다 아, 나 이 걱정은 걱정 시간에 할 거야 라고 계속 그 시간으로 해놓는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얻게 되는 건 뭐냐면요. 그 걱정 시간 외에는 현재에 좀 더 충실할 수 있고요. 또 걱정 시간을 계속 하다 보면은 스스로가 알게 돼요. 아, 이거 정말 쓸데없는 짓이구나 라는 거를 어느 순간 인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걱정이 많다라고 하면 자책도 마찬가지예요. 시간을 정하세요. 자책 시간, 걱정 시간 그런 식으로 정해서 그 시간에만 해보는 걸로. 그리고 그 시간도 점점 줄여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걱정이라는 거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거에 대한 거잖아요. 미래에 대한 거거든요. 질문해 볼 수 있어요. 나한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일이 무엇인지. 내가 지금 걱정한다라는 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봐 지금 걱정하는 거잖아요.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지를 질문해 보는 거예요. 사실은 걱정할 때 되게 막연한 걱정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너무 구체적으로 하게 되면은 너무 끔찍한 일이 있을까 봐 두려워서 되게 막연한 상태로 걱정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상담을 하면서 그 어떤 걱정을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별거가 아닌 최악의 경우를 하더라도 별거가 아니거나 혹은 그런 일이 있을 때 뭔가 대비할 수 있는 뭔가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결국은 뭐냐면요. 현재 지금 여기를 살아가자는 거죠. 어떤 과거에 대한 자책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이나 걱정에서 벗어나서 현재 이 순간을 즐기는 게 바로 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